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빚진 자로되 거듭난 우리는 더 이상 육체, 곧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육체의 욕망, 육체의 습관, 체면, 사람들의 시선 등등에 이끌려 사는 삶, 그것은 거듭난 우리가 해야 할 삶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를 입은 수혜자로서 성령님께 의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과 육신대로 사는 삶은 항상 대치가 되는데 어떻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 수 있는가? 바울은 세 가지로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첫째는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우리에게 빛을 비추는 일입니다. 죄는 어두움을 좋아하죠. 때문에 빛을 비추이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불을 밝히는 걸 싫어하는 거죠. 때문에 성령의 빛을 보이지 않으면 어두움은 더 커지고 육체의 어떤 합리화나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죄의 모양으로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때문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라고 하는 것의 첫걸음은 이 성령의 빛을 비추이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두움을 우리 가운데 계속 커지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성령의 이 조명을 우리 가운데 비추입니까? 말씀을 읽는 것으로입니다. 성령의 검, 곧 말씀, 이것으로 죄의 우리 본색과 동기들이 드러나도록 비추는 것입니다. 성령의 말씀, 그것으로 우리의 심령을 비추게 될 때 우리 속에 합리화의 방식으로 우리 삶의 어둠과 죄의 모양이 안착하고 있던 이 삶들이 걷어가지는 것입니다. 또 죄가 가져온 어떤 죽음과 단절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비춤으로 성령이 조명하도록 하는 것, 그때 우리 속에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고 또 죄를 미워하는 만큼 우리 몸의 행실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 주님, 오늘 또 우리 내면의 어두움을 성령의 말씀으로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 안에서 우리 삶의 내면의 동기가 드러나게 하시고 또 어둠이 물러가게 하며 그리하여 몸의 행실이 끊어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가운데 말씀을 더욱 먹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성령이 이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조명하여 내가 왜 이렇게 하려고 했던가라고 하는 내면의 동기가 드러나기도 하고 또 우리 안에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마음, 이러한 마음들이 깨달아지고 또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으로서 우리 몸의 행실을 죽이는 첫걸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와 같이 우리의 어떤 육체적인 생각과 사고로 우리 행동을 합리화하는 방식을 거꾸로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비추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어떻게 영으로서 우리 몸을 죽이는가? 그것은 죄의 쾌락과 욕망을 그 자리를 성령이 주는 기쁨, 감격 이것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바울은 하지 말라라고 하는 어떤 율법 정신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금욕만으로 우리의 육체를 제어하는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특히나 다른 사람이 보지 않는 곳, 다른 사람이 모르는 곳에서 우리의 육체의 욕망이 드러나게 됩니다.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의 육체의 행위를 금하라, 하지 말라, 육체 행동을 빼라 라고 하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채우라 라고 하는 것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삶을, 행동을 자꾸 금하는 어떤 금욕과 절제로 우리를 몰아세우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으되 그 자리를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으로 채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동행함, 하나님과 또 자녀가 갖는 친밀함, 그 기쁨으로 우리를 가득하게 채우게 될 때 그래서 예배의 기쁨, 말씀을 듣는 것의 기쁨, 기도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이 평강의 기쁨, 하나님의 응답의 이 기쁨, 또 성도와 함께 교제할 때 이루어지는 이 사랑의 이 기쁨, 이런 것들로 죄가 주는 즉흥적인 쾌락을 대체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주시는 이 기쁨, 더 큰 기쁨을 맛본 사람은 더 작은 기쁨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큰 기쁨을 잃어버리고자 하지 않기 위해서 이 작은 쾌락이 주는 기쁨을 멀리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유혹의 자리에서 즉시 대안의 자리로 마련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이렇게 다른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지 않으면, 채우지 않고 우리가 하지 말라라고 하는 어떤 행동으로만 우리의 삶을 다스리면 반드시 무엇인가 빠진 자리에는 공허해서 사람은 본능처럼 다른 무엇인가로 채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걸 친구를 만나는 것이나 술을 마시는 것이나 다른 기타의 이 중독적인 다른 현상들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공허해진 마음을 채우게 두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으로 우리를 채우지 않으면 이와 같은 현상들로 인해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핸드폰에 이 유튜브나 다른 이 자극적인 영상들로 그것을 뺐다면 반드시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험담하고 평가하고 뒷얘기하고 하는 이 독설 등등의 이야기를 뺀다면 그것을 반드시 축복으로 채우지 않으면 계속 그러한 것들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욕망을 끄려면 예배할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이 기쁨, 그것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지 않으면 사단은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라도 우리 몸을 차지하려고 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우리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금욕으로만 대할 것이 아니라 더 큰 기쁨을 맛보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친밀함의 기쁨, 그 기쁨이 여러분 안에 더욱 가득하여서 능히 욕망을 이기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영으로서 우리의 몸의 행실을 죽일 것인가?
그것은 성령의 인도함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즉시로 순종하며 구체적으로 삶의 실천으로 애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 그것은 단순한 느낌 이상의 것으로 우리가 순종하는 일 통해서 온다는 뜻입니다. 성령의 음성 가운데 너희의 정욕을 정리하라. 비난과 불평, 평가와 험담, 불의의 말을 제거하라. 진실을 고백하라. 등등 또는 육체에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너의 삶의 환경과 구조를 바꾸라 라는 등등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세미하게 느껴지고 들려지게 된다면 그 음성 앞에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작은 실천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작은 실천의 순종이 우리 몸의 행실을 죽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음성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을 포기하는 순간이 오히려 실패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그 음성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일 앞에 성령의 음성으로 순종할 때 육체가 죽는, 몸의 행실이 죽는 일은 더 이상 추상이 아니고 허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현실의 실제로 열매 맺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부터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님, 날마다 제 마음을 말씀으로 비춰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알아가는 더 큰 기쁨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시옵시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 알고 깨닫게 하실 때마다 우리 삶으로 즉각적으로 실천함으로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함으로 성령이 주시는 큰 기쁨으로 여러분의 삶에 이 몸의 행실이 죽어지고 또 하나님과 더욱 친밀함의 이 교제를 풍성하게 누리는 모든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